자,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설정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행했던 거는 여기 스탑 버튼을 눌러서 종료를 하고요. 자, 일단 글자 크기 한번 바꿔보죠. 자, 그러면 파일에 가서요. 파일 메뉴, 상단의 파일 메뉴에 가서 보면 Settings라고 있네요. Settings 클릭하고요. 보면 이렇게 설정 화면이 보입니다. 자, 설정 화면이 보이는데, 자, 이 중에 왼쪽에 있는 메뉴들 중에서 에디터라고 하는데 한번 가볼까요? 그 다음에 폰트 한번 가봅니다. 그러면 자, 폰트를 설정할 수 있어요. 자, monospaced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걸 한번 바꿔볼게요. 자, 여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Consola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가 있는데요. 사이즈를 자, 좀 더 크게 이렇게 바꿔볼 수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여러분이 이제 원하는 형태로 한번 바꿔보시면 되고요. 자, apply 누르면 그 크기로 글자가 바뀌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가서 보면 제너럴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에 가서 보면 auto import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체크가 안 되어 있는데 이 체크를 두 개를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체크를 하는 이유는요. 나중에 이제 우리가 소스 코드를 변경해 볼 텐데, 다시 말하면 main activity.java라고 하는데 들어가 있는 코드를 바꿔볼 거라는 겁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우리 자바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위에 import라고 하는 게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 일일이 다 입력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개발자가 만들어 놓은 클래스를 내가 갖다 쓸 때는 다른 패키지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import를 해야 되는데 그 import를 자동으로 해달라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걸 선택을 하고요. 자, apply 누르거나 또는 OK 누르면 바로 반영이 됩니다. 자, 글자 크기가 커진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자, 이제 이 상태에서는 여러분이 뭔가 소스 코드를 바꿨을 때 import가 필요하면 자동으로 진행이 되도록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화면에다가 버튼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을 화면의 가운데에 갖다 놓고 버튼을 클릭했을 때 동작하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화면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activity main.xml로 가봅니다. 자, 안드로이드는요, 화면은 XML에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소스 코드는 자바에 넣는 형태 또는 코틀린에 넣는, 코틀린 코드로 넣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면에 있는 이 글자를 선택해서 delete 키 누르면 삭제가 되겠죠. 자, 여기서 삭제가 되면 자, 여기서도 삭제가 됩니다. 여기는 어디 갔나요? 자, 보니까 삭제가 아직 안 됐네요. 자, 이렇게 삭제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자, 여기 왼쪽에도 같이 삭제가 된 걸 볼 수가 있죠. 다시 말하면 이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하는 거는 최상위 레이아웃이라고 해서 화면 전체를 차지하고 있는 레이아웃이고요. 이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버튼 같은 것들을 담아둘 수 있는 거를 레이아웃이라고 부릅니다. 나중에 우리가 자세하게 배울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자, 여기 자석 모양이 있어요. 아이콘 중에 이 자석 모양이 금지 표시가 되어 있죠. 이거를 한번 클릭하면 풀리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constraint layout이 아직 뭔지 모르지만 constraint layout은 저 자석처럼 뭔가 어딘가에 갖다 붙여넣는 방식으로 배치를 해줘요. 그 안에 들어가는 버튼이라는 것들을. 그래서 이 자석을 풀어주면 얘가 자동으로 어딘가에 갖다 붙여주거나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화면에다가 이제 버튼 한번 갖다 놓을게요. 이 버튼을 끌어다가 자, 화면의 가운데 쪽에 갖다 놓습니다. 가운데. 자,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가이드선이 보이죠? 점선으로 된 거. 그러면 자, 좌우 상하 가운데 보면 가이드선이 정확하게 보이게 되죠. 거기다 갖다 놓으면 자, 정 가운데 위치하게 됩니다. 자, 버튼을 정 가운데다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의 글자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이 버튼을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을 보시면 ID가 버튼으로 되어 있죠. 자, 자동으로 ID라고 하는 게 붙습니다. 자, ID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직 잘 모르지만 ID가 버튼으로 붙고요. 오른쪽 아래 속성들 중에서 내려보면 자, 텍스트라고 해서 버튼이 들어가 있죠. 자, 이거를 자, 삭제를 하시고 확인 1 이렇게 해서 엔터 쳐보도록 합니다. 자, 글자가 바뀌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버튼이 하나 들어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버튼은 실제 눌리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이 눌리는 버튼이라고 하는 거를 생각한 상태에서 보시면 되고요. 나중에 한번 실행을 해보면 버튼이 그대로 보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뭔가 동작하도록 할 텐데, 자, 버튼이 클릭했을 때 동작시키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은 나중에 또 해볼 텐데요. 버튼 같은 경우에 간단하게 자, 요 onClick이라고 하는 속성이 있는데 여기다가 실행할 함수의 이름을 넣어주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함수라고 하는 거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자, 함수라고 하는 건 소스 코드에다가 우리가 만들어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우리가 여기다가 on button 1 clicked 이렇게 한번 입력해 봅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만들 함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우리가 자바에서는 클래스 안에 들어가는 것들은 method라고도 부르죠. 그래서 on button 1 clicked가 함수 또는 method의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자, 대소문자 꼭 구분하셔야 되고요. 자, 공백 같은 게 들어가 있지 않다. 자, 그 다음에 버튼 1의 1은 숫자다라고 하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on의 o는 소문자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넣으면 어? 빨간 줄이가 있네요. 이거는 자, 여기 넣은 이 함수는 이 파일이 아니라 main activity.java라고 하는 이 파일에 넣으셔야 돼요. 근데 그게 아직 없어서 에러 표시가 뜬 거죠. 자, 그러면 여기로 오면 자바 소스 코드가 보입니다. 자, 자바 소스 코드에 익숙하지 않더라도 한번 입력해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바깥쪽 괄호가 있죠. 그 안쪽에 또 괄호가 있는데 그 여기 요 부분에다가 공간을 만들고요. 여기다 입력을 해봅니다. 자, public void 그 다음에 자, 아까 입력했던 on button on clicked라고 하는 거 입력하고요. 소괄호 소괄호 안에다가 view 한 칸 띄우고 v. 자, 그 다음에 중괄호 엔터 치시면 됩니다. 자, 공백, 자, 스페이스와 소괄호, 중괄호 이런 것들 잘 구분하셔야 되고요. 대소문자 다 구분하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또 입력해 봅니다. 대소문자 잘 구분하시고요. toast t 대문자입니다. 점 make text. 자, 우리가 입력하다 보면 어떤 것들을 써야 되는지 여기 후보가 딱 보이게 됩니다. 그죠? 엔터 치면 그게 자동으로 입력이 돼요. 여기다가 this라고 입력하고요. 콤마 이렇게 가는데 this라고 입력하면 자동으로 여기 회색 글자로 context 땡땡이라고 붙죠? 이거는 우리가 입력한 게 아닙니다. 자동으로 얘가 표시만 해줄 뿐이에요. 다시 말하면 this까지 없애버리면 이렇게 보이죠? 우리가 입력한 게 아니에요. 자, this 다시 입력해보면 자동으로 붙습니다. 자, 이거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동영상 강의를 보시면서 화면에 context 땡땡 있다고 해서 저걸 그대로 입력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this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큰 따옴표 넣고요. 여기다 글자를 넣으시면 되는데 자, resid 땡땡도 우리가 입력한 게 아닙니다. 그죠? 자, 확인 1 버튼이 눌렸어요 라고 글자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큰 따옴표 바깥에다가 콤마 넣으시고 t 대문자로 토스트 점 대문자 L을 넣으시면 length long과 length short라고 하는 대문자로 된 글자가 보이죠? length long을 선택합니다. 엔터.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커서 두고 점 쇼 소괄호 세미콜론 붙이시면 됩니다. 자, 세미콜론도 꼭 붙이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코틀린처럼 요즘 프로그래밍 언어는 자, 세미콜론을 안 붙이는 게 굉장히 일반적입니다. 근데 자바 같은 언어는 요즘 언어가 아니라서 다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야 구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서 실행을 해볼 텐데요. 요 한 줄이 뭘 의미하는 거냐? 자, 토스트 메시지가 보이는 겁니다. 토스트 뭐예요? 여러분이 먹는 그 토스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 앱에서는 그 먹는 토스트가 어떻게 돼요? 아래쪽에 간단한 메시지로 보이게 돼요. 자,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실행을 하고요. 실행 버튼 눌렀죠? 하단에 메시지가 보이다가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자, 확인 버튼이 보입니다. 눌러볼까요? 그럼 어떻게 돼요? 확인 1 버튼이 눌렸어요 라고 하는 메시지가 나타났다가 사라지게 되죠. 자, 스마트폰 써보신 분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나타났다 사라지는 메시지 자주 보셨을 겁니다. 이걸 토스트 메시지라고 합니다. 자, 음식, 토스트 같은 말입니다. 자, 음식의 이름을 따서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죠. 안드로이드는 음식 이름으로 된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 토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먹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버튼을 넣고 거기에 기능을 넣는 것까지 자, 같이 한번 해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버튼을 더 한번 추가해 볼까요? 자, 버튼을 더 추가해 보고 그 버튼을 눌렀을 때 자, 이렇게 토스트 메시지 보여주는 거 말고 다른 기능도 동작시킬 수 있는지 그걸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한번 가볼까요? 화면으로 가서 자, 이제 이 버튼에 자, 아래쪽에다가 버튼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그러면 버튼을 끌어다가 자, 버튼을 끌어다가 어이구, 이미지를 끌어놨네요. 자, 이미지가 아니라 자, 버튼을 끌어와야겠죠? 버튼을 끌어다가 자, 여기 자, 위에 가운데 있는 버튼의 아래쪽에 가보시면 이렇게 보이게 되죠. 자, 이 아래쪽에다가 갖다 놓습니다. 자, 세로 가이드선만 딱 보였기 때문에 얘가 가로 방향으로는 가운데 와 있고요. 자, 여기 위아래로는 여러분이 갖다 놓는 위치에 가 있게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자, 여기에 점들이 있죠. 여러분이 갖다 놓는 버튼의 상하 좌우에 점이 있습니다. 근데 자, 좌우에는 점이 채워져 있고 상하에는 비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요거는 연결점이라고 부르고요. 자, 요게 연결선입니다. 그래서 연결점과 연결선에 의해서 이거의 위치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좌우의 연결선이 이렇게 이 뭐예요? 버튼의 오른쪽과 또는 왼쪽과 이걸 담고 있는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하는 부모 컨테이너라고 부를게요. 부모 컨테이너 또는 부모 레이아웃의 자, 가장자리로 이게 붙어 있게 됩니다. 연결선이. 그러면 양쪽이 붙어 있으면 그 가운데에 얘가 위치하게 돼요. 그러면 요 위에 비어 있는 점을 끌어다가 자, 다시 해볼까요? 자, 요 점 비어 있죠? 요걸 선택해서 쭉 끌어다가 자, 위에 가운데에 있는 버튼의 아래쪽 점으로 연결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점을 끌어다가 부모 레이아웃의 벽에 갖다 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위아래도 연결돼서 그 가운데에 위치하게 됩니다.